안녕하세요. 도시의농부 강기운입니다. 네, 오늘은 사과나무 부르드액 치기 위하여 제가 농장에 왔습니다. 사과나무는 개화, 꽃이 피기 직전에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. 살포 후 최소한 24시간 이내에 비가 내리지 않아야 됩니다. 그리고 예방 효과는 매우 우수하고, 과수에는 세균성 구멍병과 노균병 있죠. 갈색무늬병, 점무늬, 낙엽병, 또 탄저병에도 좋은 약제가 탄저병에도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약효는 살균하시고 한 2주 정도 지속이 됩니다. 그러면 한번 틔우는 방법을 한번 볼까요? 이것이 석고 부르드액입니다. 부르드액을 갖다가 제조해서 나오는 게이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그 한 말에 40g, 10g인데 4컵, 4컵 하면 한 말 하시면 됩니다. 자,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네 개 하시고, 또 약 효과가 좀 더 뛰어나기 하기 위하여 내빈균 하면서 살균제를 좀 섞어 주십시오. 이걸 한 컵에 한 10g 정도 하면은 됩니다. 10g 정도 하시면은 한 말에 10g 정도. 자, 이래 골고루 이래 섞어 주십시오. 보통 우리가 보면은 사과, 그 다음에는 과일마다 다 그 치는 특징이 다 있습니다. 그 사과는 꽃이 피기 전에 잎이 있을 때 치면 또 안 됩니다. 예, 부르드액은 살균성 병에는 바이러스 있죠. 바이러스에는 최고입니다. 바이러스 병에서 전염되는 거는 참 잘 듣기 때문에 병이 오기 직전, 보통 우리 작년에 저희들이 탄저병이 왔습니다. 탄저병이 왔으니까 꼭 올해는 부르드액을 치줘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치는 한번 볼까요? 자, 이래 갖고, 자, 위에서 다시 한번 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우리 부르데액이 보면 44 있고 또 42 있고, 보통 이래 숫자대로 낮은 수는 보통은 석회고 그 위에 높은 거는 황산구리입니다. 그러기 때문에 만약에 이래 치시다가 이래 치죠. 치다가 만약에 치다가 비가 오든지 하면은 약해가 입을 위험성이 많습니다. 그러하기 때문에 날씨를 잘 봐가면서 치십시오. 이래 보십시오. 이래 치실 때는 완전히 나무에 완전히 젖고로 치십시오. 완전히 젖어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완전히 젖어져야 되지, 만약에 이제 이 상태에서 이래 치시죠. 이래 갖고 비가 오면은 황산구리는 여기에 남고, 황산구리는 남고 석회가 쉽게 내려가기 때문에 이제 약 피해가 옵니다. 그러기 때문에 비가 오기 직전에, 안 그러면 그때는 꼭 피해 주십시오. 24시간 안에는 비가 오면은 약해가 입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기 때문에 치는 방법만 이래 잘, 보통 우리가 나무마다 다 특성이 있습니다. 특성이 있기 때문에 사과나무에는 자, 한번 보십시오. 이 정도로 꽃이 지금 피기 필동말동이죠. 이 정도로 할 때가 제일 좋은 약 성분이 보통 우리가 부르데액 치는 방법에 대해서 사과는 최고입니다. 예, 보통 우리 사과 부르데액 치는 때는 주로 오후에, 아침보다 저녁 때 치십시오. 예, 오늘은 부르데액 치는 방법, 그리고 또 땅바닥 있죠. 바닥 쪽에도 한번 치주십시오. 세균성 부르데액하고 황산구리에서는 세균성 병에는 최고입니다. 예, 오늘은 사과 부르데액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